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버추어파이터 콜라보 업데이트 상세 내용 다들 보셨죠? 한 번 더 간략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파이터로는 아키라와 파이첸이 등장을 하고요. 자, 아키라는 항속성 공격형, 파이첸은 자속성 방어형 파이터로 나옵니다. 자, 스페셜 카드와 세트 카드도 이렇게 나오고요. 옵션 카드가 상당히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데 킹 오브 십오의 캐릭터를 선택할 때 하는 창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공짜로 내일 출석만 하면 바로 받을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우리 목가 초대 스타일 아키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숙제를 열심히 하면 얻을 수 있는 초대 스타일 사라입니다. 자, 크가사님 영상에서 이미 오피셜로 자, 아키라 오각성을 하게 해준다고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숙제만 열심히 해주신다면 무조건 얻으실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자, 이 캐릭터는 이제 상점 패키지를 사야 돼요. 어느 정도 이제 각성은 할 수 있겠지만 풀각성을 하려면 패키지를 사서 만들어야 된다. 자, 밑에 보면 이제 긴급한과 루갈의 깍두기 버전도 나오는데, 자, 사라랑 마찬가지로 이벤트 상점 마, 마지막 보상에서 오십 뽑을 해야 되거든요. 오십 뽑을 하면 선택제를 줍니다. 선택권을 주는데 그 세 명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가격적으로 많이 나가겠죠. 그래서 공짜 캐릭터는 아니라는 점. 자, 그래도 이제 팀 릴던 보상에 보면 깍두기 긴급판은 나와 있기 때문에 배틀카드라, 그래서 여기서 몸통이랑 그래도 카드는 챙길 수가 있다는 거. 루갈도 아마 보상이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깍두기 긴급판과 루갈이 포함되어 있고, 옵션 카드도 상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 자, 이거는 마지막 챌린지 어, 삼 장에서 난이도 어려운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옵션 카드입니다. 천루비와 함께. 자, 이벤트 세트 카드는 러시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카드고, 자, 그리고 특수효과 보게 되면, 자, 아키라는 이제 기본 공격 피해량입니다. 그래서 왠지 기본기 캐릭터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파이첸은 이제 감전 동상, 신성 피해를 주고요. 그 다음에 악인 멸적가는 공속 십오 퍼센트 증가. 지옥의 기난자는 모든 도트 여섯 개 중 이제 상태일 경우 공격력 이백 퍼센트. 근데 적중 시에 효과를 제거를 합니다. 어, 그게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자, 신규 배틀카드 추가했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주간 배틀카드 던전에서도 얻을 수 있다는 거. 신규 픽업 소환. 그래서 스페셜 시그니처 애들도 함께 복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신규 컨텐츠 가장 중요한 컨텐츠인데, 자, 릴던이죠. 팀 릴던이 이번에는 버추어 파이터에 약간 유리하게 설정해놨어요. 일단은 이제 공략 정보를 보게 되면 비에스에스 파이터, 액티브 스킬 대폭 강화, 나 버추어파이터, 폴리곤 파이터 공격 증가, 똑같이 받는 피해 감소, 에이아이 피니시 스킬 사용 불가하고요. 모든 파이터 스페셜 스킬 사용 시 악인 주시 효과를 제거를 합니다. 자, 그리고 화상, 동상, 중독, 출혈, 감전, 암흑, 신세. 이제는 아예 면역이 아니라 그래도 피해 감소고요. 기절, 석화, 빈결, 공포 모든 씨씨기가 면역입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를 만들려면 일반 콤보로 넣어야 돼요. 자, 그 말은 즉 기본기, 일단은 기본 평타를 많이 때리는 기본기 캐릭터가 상당히 좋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버추어 파이터를 뽑아라. 약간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죠. 자, 그리고 브레이크 게이지 모두 감소되며 이제 브레이크 상태에 그로기 되면서 받는 피해가 대폭 증가. 그 다음에 타격형 버추어 파이터가 대부분 다 타격형 스킬이죠. 그래서 받는 피해가 추가, 추가 증가되고, 자, 응징 그로기 시 버프 효과입니다. 보스가 획득한 버프. 응징 이중첩 시 보스가 피니시 스킬을 사용하고 중첩은 초기화된다. 그 다음에 악인 주시라는 게 있는데, 자, 여기서 효과가 제거했죠. 모든 파이터가 이제 스페셜 스킬을 사용하면, 자, 스페셜 스킬 사용하면 이 악인 주시가 효과가 없어집니다. 자, 악인 주시는 이제 보게 되면 액티브 스킬로 받는 피해가 감소되는 디버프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컨트롤을 하는 캐릭터는 계속 스카피를 써줘야 된다. 악의 주시가 되면 받는 피해가 감소가 되기 때문에 디피에스가 상당히 낮아지겠죠. 그래서 이것도 신경을 쓰면서 스카피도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분노 최대 백 중첩이 가능하며 최대 중첩 시 보스가 강화된 공사치 스킬 이에 사용한답니다. 사용을 초기화하고 보스가 스킬 타입에 따라서 피격 시, 자, 타입입니다. 보스 타입. 만약 이제 적속성이면 이제 또 역속으로 어, 청속, 청속으로 이제 때려야 되겠죠. 청속으로 때리고, 뭐, 적속이면 녹색으로 때리고, 이 스킬 타입에 따라서 피격 시 분노에 획득하며 피니시 스킬에 피격 시 대량으로 중첩된다. 자, 이거는 이제 무국이나 소울 차지류에 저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 다른 속성의 이제 무국이나 소울 차지 캐릭터로 보스를 때리면 바로 강화된 공상진을 두 번이나 맞게 되겠죠. 어느 정도 아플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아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국류랑 완전 이제 소울 차지 애들을 저격을 했다. 그래서 정속성을 가진 무국 캐릭터로 해라. 약간 이거죠. 다른 속성으로 무국으로 두 명을 해가지고 디피에스 높이지 말고 정속성으로 무조건 해라. 약간 이런 걸로 보입니다. 저번 일렉, 알렉산드라트에서 쌍무국으로 돌리니까 그거 보고 약간은 어, 아, 이거 우리랑 생각했던 게 아닌데 또 쉽게 하려 하네. 약간 패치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일 팀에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황속성과 자속성, 그리고 이 팀에는 적속성, 녹속성, 황속성, 적속성, 녹속성, 황속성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진행이 됩니다. 날짜는 여러분들이 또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시험의 던전 곱등이도 나옵니다. 곱등이는 이제 상당히 많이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던전은 상당히 그래도 좀 어려운 난이도로 왠지 되지 않을까. 지금 데미지 자체도 조금 이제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가드 시도하고 가드 시작 후에 십이 초 지나 피니시 스킬을 사용한다 합니다. 네, 사라의 피니시 쓰겠죠. 그리고 이제 공격형, 방어형, 밸런스형으로 약점이 변경. 이거는 저번 약간 이제 항상 하던 컨텐츠입니다. 이 컨텐츠는 이제 사 이슈, 에픽 사 이슈가 약간 이런데, 공격형일 때는 공격형을 때려주고 방어형은 방어형, 밸런스는 밸런스, 밸런스인데 공격형을 때려주면 받는 피해가 감소가 되기 때문에 맞는 타입으로 때려줘야 된다. 그래서 모든 씨씨기 면역이고 비에스나 에스에스 애들은 이제 액티브 스킬 강화되고 스킬 쿨 타임이 감소가 된다고 하네요. 자, 보스 showdown도 나옵니다. 이거는 다다음 주 월 일일, 이일날 재키와 사라가 나오는 시점에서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신규 각인석은 이제 치명타 적중시 공증이랑 받는 피해랑, 어, 증가랑 파이터 치명타, 그리고 별 각인석을 보게 되면 이제 액티브 스킬, 그리고 다른 기본 공격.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기본기 이엑스를 가진 캐릭터는 무조건 있을 겁니다. 폴리오 각인석은 이제 파이터 전투력이 증가, 그 다음에 치명타 적중 시 공격력이 증가, 그리고 다른 팀원의 타격 스킬 피해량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치명타 적중 시. 그리고 이제 달 폴리석 각인석 또 기본 공격, 그 다음에 별은 치명타 피해량을, 어, 주게 되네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콘텐츠 개선 사항인데 신규 복귀 유저 전용 슈퍼 미션 개선입니다. 이게 지금 좀 말이 많은데 아무래도 기존 유저에 대한 이제 배려가 없다는 점, 기존 유저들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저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밑에 이제 패키지 이런 거 보면 어, 좀 현타가 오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일단은 이렇게 구성이 이루어져 있고요. 자, 상당히 신규 유저분들한테는 정말 혜자입니다. 루갈 전용 각인석도 다 주고 비에스나 에스에스 파이터 다 주고, 복귀 유저분들은 제일 맛있는 건 아무래도 루비를 준다는 점, 그리고 이제 컴백으로는 치즈루, 쿠사네게 가토 이렇게 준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럭키 찬스 길드 초대하기. 아, 이것도 이제 에이피를 약간 저격을 한, 한 거죠. 배러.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배러가 안 하게 하지만 이거를 이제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해가 좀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럭키 찬스 이벤트 플레이, 이거는 이제 이벤트 상 보면 불판 이벤트 진행됩니다. 불판에서 이제 초대 아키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상점 개선 콘텐츠 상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가장 아쉬운데 어, 뉴비분들을 위한 패키지 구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게이지가 차면 찰수록 좋은 보상을 얻고, 그 말은 일단 현질을 해야지만 <laughs> 좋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자, 밑에 보면 이제 나오는데 신규 도전자분들, 그래서 이거를 사면 아마 이제 저번 옛날 이제 고인물 유저분들은 어, 프리티 미스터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프리티 미스터빅도 이렇게 마일리지를 채워서 보상을 얻는 방식이었는데 이거를 사면 또 이거. 그래서 연달아서 나 이거 사야지 한 게 아니라 차례대로 아마 사야 될 겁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사서 정말 엄청난 루비를 줘요. 와, 근데 이것도 이거를 차라리 우리 시, 신규 유저분들 마찬가지고 뭐 복귀 유저분들, 기존에 있는 유저분들까지 그냥 이런 special welcome 패키지, welcome special이 아니라 그냥 스페셜 상점이라고 기존 유저분들도 어, 누릴 수 있게 정말 이렇게 해줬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이 정도면 진짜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루비. 그리고 혜자예요, 이 정도면. 현질하는 입장으로 보면. <laughs> 그리고 이제 웰컴 배틀카드 패키지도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이제 쿄와 그 다음에 나코루루, 루가를 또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 이제 마일리지 보상을 보게 되면 오각성 상태로 쿄를 줍니다. 오각성 상태로 세미를 주고 또 오각성 상태로 전부 다 다 풀 이제 성장을 해놓은 상태로 루가를 또 주고. 자, 그래서 일단 아, 정말 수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뽑은 캐릭터들인데 저도 이제 풀 각성을 하고 정말 어, 이런 거 보면 좀 현타가 오긴 하더라고요. 우리 한, 이 기존 유저분들한테는 좋은 보상이 뭐였지? 맨날 보상도 다 랜덤이고 우리한테 오는 거는 뭘까? 기존 유저분들도 신경을 써야 해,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문제가 되는 거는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이벤트를 받지 못하는 분들 정말 어, 억울하겠죠, 이거는. 그래서 그분들도 현질할 생각이 있으면 이렇게 현질할 수가 있는 좋은 패키지 구성이 있는데 이제 복귀 유저분들은 조금 더, 더 일찍 복귀한 유저분들은 이런 보상을 아예 못 받으니까 그 점에서도 가장 문제가 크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루비 보상으로 다 이루어져 있고요. 맨 마지막에도 속성 랜덤 메모리 박스, 이거는 복귀 유저분들 한정, 네, 상점입니다. 컴백, 웰컴. 아니 그냥 이런 시스템을 그냥 삭제하면 안 되나? 그러면 이제 유저분들끼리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하나의 이제 가성비 패키지가 되겠고 조금 더 수익적으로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어떻게 신규 유저분들이 오자마자 바로 현질하는 거는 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유저분들이 솔직히 현질을 많이 안 하죠. 기존 유저분들이 더 많이 하지. 그래서 약간 이런 거는 장사하는 쪽에 마케팅 쪽에서 좀 실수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컴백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를 그냥 기존 유저 그냥 복귀 신규 유저 다 따지고 다 필요 없이 모든 유저분들이 동일하게 딱 해줬으면 상당히 그래도 수익적으로 괜찮았을 텐데 이 점이 저는 상당히 아쉽긴 해요. 기존 유저분들의 배려가 없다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신규 패키지도 그냥 기존이랑 똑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재료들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내용이 끝났고 간단하게 또 이벤트 진행 이벤트 내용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캐릭터 사냥도 됐거든요. 거기까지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자, 이벤트 통합 안내입니다. 출석만 하면 바로 아키라, 그 다음에 파이터 티켓 히트갈 수 있게 되고요. 어, 이제 이 일차 되면 사 일차에는 배틀카드. 자, 소환권 아까 말했듯이 이제 사라와 긴가카, 루갈 이렇게 깍두기들 얻을 수 있는 거 선택 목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러시 던전, 그 다음 러시 던전 교환소, 그리고 타워. 그래서 이제 재키랑 사라도 속성이 나왔다. 재키는 녹방, 그 다음에 사, 어, 사라는 적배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에서 보시면 이제 천개, 그 다음에 어둠의 무기상, 그 다음 아기는 저 하늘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키라 메모리도 한 개 주고, 그리고 초대 스타일 사라, 그 다음에 긴갑판, 그리고 이 챌린지 보상은 이 곱등이, 이 어, 수라 시험의 던전과 그 다음에 팀 레이 던전을 열심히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상을 보시면 긴갑판과 루비와 그 다음에 배틀카드 선택이 있죠. 그리고 이제 루비니 속성 이엑스 메모리 소환 박스도 이번에 또 주기 때문에 무조건 또 열심히 해야 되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도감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드림 매치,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이제 배지를 얻기 위해서 하는 하나의 특별 미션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그렇지만 드림, 드림매치 미션이 매일매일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하셔야 됩니다. 코인을 얻기 때문에. 자, 그리고 증표 이렇게 해서 럭키, 이거는 불판이라고 합니다. 불판. 열심히 숙제를 해서 이제 코인을 모아서 이제 뽑아야 되는 숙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열두 시 지나서 숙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내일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플레이 횟수, 이거는 이제 바로 스킵될 수 있게 빠르게 불판을 돌릴 수 있도록 이게 생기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미니 던전이 열립니다. 재키의 스피드 레이싱, 바로 내일부터 열리는 하나의 미니 던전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를 달성하면 코인도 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응원 이벤트 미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응원은 이제 월드 드랍, 속성의 전당, 배틀카드 던전, 강림, 에픽 강림, 리그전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숙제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 또 배지 만드는 거, 각인서 만드는 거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투쟁의 장 내일부터 열리고, 콜라보 기념 드림매치, 드림매치를 무조건 해야 된다 말했죠. 코인 얻기 위해서. 자, 한 판씩 하시면 됩니다. 일 승하고. 그 다음에 배틀패스, 이번에 배틀패스가 좀 괜찮게 된 것 같아요. 보면 이거는 뭐 솔직히 뭐 그럭저럭 루비 패키지. 그래서 이번 보상 보게 되면 이제 십 회 소환권 세 개입니다. 네, 그리고 러시 개방되고 마지막에는 토큰이 일곱 개예요. 상당히 이번에 많이 주죠. 그리고 어, 스페셜 파이터 선택권, 이번에 깍두기 캐릭터 세 명, 네, 이렇게 나와 있죠. 깍두기 세 명 선택할 수 있고, 웰컴 패키지, 네, 이거는 보스 신드롬 오메가 루가 패키지라고 보면 되, 되겠고, 컴백 패키지도 나와 있고, 추가 일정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지사항으로 마지막으로 파이터 사냥 보도록 할게요. 일단 큐가 전체적으로 좀 바뀌었어요. 이제 집중도 차징 게이지 없이 바로 백팔십에 바로 나가고 꾹 눌러서 이제 집중이, 집중을 사용할 수 있겠죠. 원래 기존은 삼 초였는데 사 초, 대부분 오 초였어요. 오 초 동안 초열 피해에다가 근데 대부분 십오 초로 변경이 됐다. 공증이랑 십이 초 공증. 그 다음에 원래 삼 초였는데 사 초. 그리고 또 오 초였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삼 초인가? 네, 상당히 이제 시간도 짧았는데 전체적으로 피해량이 높아졌다. 깡 공증이랑. 그 다음에 셀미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격력이 이천 퍼센트에 원래 오백오십 퍼센트 동상 피해인데 이천. 그 다음에 십이 초 동안 이것도 오 초였습니다. 공격력 백오십. 그 다음에 사용시 백 퍼센트 확률로 쿨타임 초기화 셀미 큐트. 자, 그 다음에 받는 피해량이 팔 초 동안 팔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 번 스킬은 어, 변화 없이 데미지. 그 다음에 코어피도 데미지. 그 다음에 공격력 이천 퍼센트 동상 피해, 이 스킬도 동일하게 사냥. 그리고 원래 십오 퍼센트였는데 삼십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나 증가됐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지금 사냥이 이루어졌고, 더 많은 파이터들이 사냥을 해야 되겠죠. 지금 크로닌, 앙엘, 루갈, 루갈도 복각하니까 나쿠루르도 마찬가지. 여러가지 지금 다 지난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했었던 애들, 그 다음에 저번에 한 번 더 복각을 열었던 애들, 듀오론, 뭐 이런 애들 마찬가지. 전부 다 복각을 했으면 무조건 사냥을 저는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그대로 출시한 애들 누가 뽑습니까? 절대 안 뽑지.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애들은 사냥을 무조건 해줘야 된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내용이 끝났고요. 자, 바로 내일 이제 버추어파이터 콜라보가 진행이 되는데 자세하게 내일 한번 알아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